요래서 전기차를 가자라는 이 애들의 의견이 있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요까지 들으면 그 누구든지 전기차에 대한 수요를 갖다가 너무나 엄청나게 좋게 볼 수밖에 없어. 그런데 현실은 뭐냐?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친환경은 부족해도 문제지만 과해도 문제다라고 얘기했었죠. 왜냐? 과하면은 우리가 에너지 원하는 게 백 정도 필요하단 말이야. 백 정도. 백이 필요한데 백삼십 나오고 백사십 나온다고. 요렇게 돼가지고 이 전기를 갖다가 지금 저장을 한다는 게 삼십에서 사십을 갖다 저장을 한다는 게 이에스에스 아닙니까? 이에스에스. 그래서 요 사업을 빨리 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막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요거를 그냥 전선에 흘려보냈어. 흘려보내니까 전압에 과대하게 해가지고 전선이 녹아. 그래서 브라운아웃이라고 얘기했었죠. 일시적으로 전체가 정전이 되는 거. 이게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야, 친환경이가 안 되겠다. 어? 백만 필요한 건데 팔십, 칠십 나올 때도 문제가 되는 거고 백삼십, 백사십 나오니까 전압 때문에 전선이 녹으니까 이 인프라 비용이 더 많이 든다. 야, 아직 우리 이거 준비 안 됐으니까 다시 원전으로 돌아가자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왜냐? 원전은 구십오를 기준점을 했을 때 유지를 하기가 상당히 쉽거든.